네, 오늘 김대훈의 뉴스토크는 국민들의 고민거리를 부담 없이 들어주시는 친근감의 상징, 더불어민주당 화성을 의원이시며 과학방송 상임위 위원장이신 이원욱 의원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의원님?
네, 안녕하십니까.
본격적으로 질문에 들어가서 당원분들이 의원님 하면 이재명 캠프에서 총괄 특보단장직을 맡으셨는데요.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
후보에게 뭐 정책 제안도 할 수 있고, 뭐 주요한 인사들을 영입할 수도 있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구죠.
예. 예. 그러면은 이재명 어쨌든 후보님, 대통령 후보님하고도 인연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떤 인연을 좀 우리 의원님은 가지고 계신지.
가까운 친구니까요. 연배도 같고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재명아 재명아, 원우가 원우가 이렇게 서로 호칭도 그렇게 했던 사이입니다.
네. 예.
이제는 후보님이라고 불러야 되지만
그러니까 그러면 이재명은 어떤 사람이다 한번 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이재명은 강한 사람이다. 마음먹은 거에 대해서는 반드시 해내는 추진력을 갖고 있다. 지금 어떻게 보면 한국 사회에서의 리더십에서 굉장히 중요한 리더십이죠.
네. 상대당 후보가 또 있지 않습니까? 윤석열 후보에 대한 의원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그거 뭐 배신자죠. 뭐. 작년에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아니 정치하라고 하면 나가서 해라. 검찰총장을 맡아가지고 그 자리를 지키면서 정치를 자꾸 하냐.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개가 주인을 무는 꼴 아니냐.
어쨌든 유력도 대권 후보까지 왔으니까 아무튼 더 잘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예, 그래야죠.
그럼 어떤 각오로 지금 총괄 특보단장님 역할을 하시고 계십니까? 그러면 네네.
대선 승리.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대선 승리.
대선 승리.
<laughs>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의원님 또 얘기 좀 들어보고 이제 본인 스토리도 좀 듣고 싶은데요.
예.
청년 시절에는 정치인의 꿈을 가지게 된 계기가 있을 것 같잖아요.
청년 시절에는 정치인을 해보겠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고요.
아, 예.
그때는 이제 전두환 대통령이 쿠데타로 집권한 시기였죠. 학교 잔디밭에서 전부 그 사법경찰들이 점령하고 있어서 이게 여기가 정말 진리의 전당이야?
예. 네.
학교가 자유의 공간이야? 지금 민주주의를 만들지 못하면 대한민국에 희망이 없다. 그것이 이제 큰 틀에서 보면은 뭐 정치를 하게 된 이유, 원인.
그러면 이제 정치활동 의원님이 하시면서 롤모델로 삼는 분이시잖아요.
정세균 전 총리를 롤모델로 삼고 있고요.
예, 예,
지금 한국이 갈등과 분열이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분열과 갈등을 좀 극복하고 국민통합을 이뤄내야 되는 이 시절이어서 그런 걸 어떻게 실현할까? 뭐 이런 거 생각하면 정세균 총리 이런 분을 떠올리게 되죠.
예. 예. 우리 의원님도 또 다른 누군가의 또 롤모델이 되실 거니까 그 생각을 잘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요즘 청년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미래를 꿈꿀 때 뭐 흙수저, 금수저로 인해 좌절하고 이런 게 많이 있거든요.
청년이 살아야 나라가 살고 청년이 살아야 당이 산다.
그렇죠.
4월 15일 보궐선거에서 서울시장과 부산시장을 참패했는데 청년층으로부터 버림을 받았거든요.
네.
청년을 어떻게 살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은 굉장히 깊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기회가 이제 평등해야 되죠. 키가 180이고 너는 160이고 130이야.
예.
어떤 사람은 이렇게 키가 이렇게 작은데 그 상태에서 동일하게 세상을 바라봐봐. 뭐 130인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못 봐요. 160인 사람한테는 20cm짜리 놔주고 130인 사람은 50cm짜리 그 디딤돌을 놔주고 출발선에서의 공정함을 같이 만들어주는 것.
예.
이것이 이제 국가가 해야 될 일이고 우리 세대가 해야 될 일 아닌가 싶습니다.
뭐 부자는 너무 부자고 또 가난하면 너무 가난하고 부자들만 너무 잘 되고 막 이런 게 사다리가 없어지는 게 저는 너무 좀 답답하고, 물론 청년들 노력은 해야 됩니다. 저희 때도 Boys be ambitious 하면서 야망을 가져라. 그런 것들을 국가가 또 아니면 국회의원이나 이런 정치인들이 좀 꼼꼼히 챙겨주는 것도 필요하다는 생각도 저 많이 들고 있습니다. 또 삼선 의원님이시고요. 그리고 과학방송 상임위 위원장으로 활동하고 계신데요. 이제 임기가 한 반년 남으신 건가요? 예. 그럼 어떤 일들을 지금 계획하고 계시는지 좀.
그 구글의 인앱 결제를 못하게 하는 인앱 결제 방지법을 통과를 시켰고요. 지금 제일 문제 중에 하나는 넷플릭스 등 국내 OTT 업체들, 국내 이제 통신사하고 협상을 해가지고 망사용료를 얼마큼 줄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넷플릭스는 안 내요.
그렇죠. 예. 너무 차별이.
말이 안 되는 문제죠. 올해 정기국회 때는 반드시 통과를 시켜서 역차별의 문제를 해소하려고 합니다.
예. 화성동탄 쪽 이야기는 안 할 수도 없잖아요. 여러 가지 공약을 잘 지키고 있는 의원님이라고 소문에 있더라고.
예.
맞습니까?
소문을 잘못 들으셨습니다.
<laughs> 그렇습니까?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얘기를
<laughs> 뭐 솔빛나루역을 뭐 만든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점점 커지고 있잖아요. 화성동탄이 너무 커지고 있는데 지역 주민들은 어쨌든 교통이 제일 편안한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예.
요즘 들어서. 그리고 저도 대선이 제일 중요한 상황인데 그 국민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한테 뭐 쓴소리는 좋지만 민주당을 앞으로도 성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민주당을 위해서 함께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국민 여러분 너무 힘드시죠? 코로나로 인해서 부동산으로 인해서 뭐 아주 힘드실 텐데 힘내십시오. 국민 여러분 파이팅! <laughs>
대한민국이 더욱더 강하고 잘 이끌어가는 리더를 잘 뽑기를 저희 경기신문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대훈의 뉴스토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의원은 화성을 동탄을 지역구로 갖고 있는 이원욱 의원이었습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김대훈의 뉴스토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